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로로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SK그룹 지배구조 개편 관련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SK가 SK머티리얼즈를 인수합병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K머티리얼즈는 반도체, 특수가스, 산업가스, 그리고 2차전지 핵심 소재 쪽을 이제 생산하는 업체다. 그리고 작년에는 OLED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 포인트 중심으로 해서 확인해 보고 지배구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머티리얼즈 주가를 보면은 최근에 이제 그 그룹14과 이제 소재 합작법인이죠. 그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 진출한다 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잘 쉬고 있습니다. 최근 1년 동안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을 이룩한 기업인데 이 기업을 10만원대에서 지금 40만원 중반까지 올라왔으니까요. 자, 이 기업을 인수하겠다 라고 하는데 일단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의 모멘텀 중 하나는 실적인데 매년 꾸준하게 성장한다. 매출액이 2018년 6,873억에서 7,722억, 그리고 9,550억, 그리고 올해 예상은 1조 원을 돌파해서 1조 1,698억입니다. 예상은. 그리고 영업이익도 2018년에 1,829억에서 2,148억, 거의 한 300억 정도가 약 300억 정도 올라가죠. 그리고 나서 약 200억 가까이, 200억 약간 안 되게 올라간 2,339억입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올라갔다는 게, 성장했다라는 게 중요한 사실이죠. 그리고 올해는 작년에 성장 못했던 것까지 추가적으로 성장해서 작년 대비해서 거의 한 600억 정도 성장하지 않겠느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성장하는 기업, 매출액도 꾸준하게 성장하는 기업이다. 투자도 잘하고 있고 좋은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장사를 잘하는 기업이구나, 실적 모멘텀이 항상 꾸준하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OLED입니다. 작년에 일본의 JNC, 일본의 소재 기업이죠. OLED 소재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도판트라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이 OLED 표현할 때 색감을 RBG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RBG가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red, blue, gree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적색, 그리고 청색, 그리고 녹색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 청색 쪽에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입니다. 이 청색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적색이나 녹색에 비해서 수명이 짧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청색 도판트 같은 경우는 기술력이 좀 이제 좀 선진 기술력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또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생산 능력이 좋고 영업 네트워크가 좋죠. 그러다 보니 이제 소재를 국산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일본 기업들 자꾸 우리나라에 이제 뭐 좀 반한 감정을 가지고 3대 소재도 규제하고 하는 이슈가 벌어지다 보니 소재 내재화 쪽으로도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OLED 시장 같은 경우는 이 소재 시장이 2020년에 2조 6천억입니다. 작년에 2조 6천억이었는데 2025년에 얼마? 5조 5천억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것. OLED 시장 성장하는 거 여러분들도 다 느끼고 계실 거예요. TV도 그렇고, 그리고 스마트폰, 폴더블 뭐 꾸준하게 성장하는 거 여러분들 이미 뭐 피부로 와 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OLED 소재에 대해서 진출해서 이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마련했다 보시면 되고, 이게 끝이 아니다. 최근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차전지 소재 쪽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그룹 홀딩과 소재 합작법인을 설립했다. SK머티리얼즈가 뭐 75%를 보유합니다. 이 OLED 소재 같은 경우 51대 49로 거의 뭐 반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음극재 같은 경우는 SK머티리얼즈가 75%다. 이게 왜 그러냐? 자, SK머티리얼즈에서 이제 특수가스 중에 모노실란이라는 것을 생산합니다. SK머티리얼즈가 뭐 육불화 텅스텐, 그리고 모노실란, 뭐 모노노클로실란, 뭐 디실란, 클로로실란, 뭐 디클로로실란 이런 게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모노실란이라는 소재가 이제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 쪽 이제 생산할 때 필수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룹 간의 시너지 효과가 좋다라는 것이죠. 이미 생산하고 있는 원료를 가지고, 가스를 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이 실리콘 음극재가 계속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테슬라 배터리 데이 때도 그렇고 계속 얘기가 나오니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그냥 좋은 거구나 라는 정도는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뭐가 좋냐? 전기차 같은 경우는 지금 몇몇 이제 과제에 놓여 있는데, 이제 가격 같은 경우, 가격은 이제 양극재 쪽으로 코발트를 줄이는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가격 외에 추가적으로 더 개선돼야 되는 게 주행거리. 주행거리 같은 경우 이제 서울에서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이제 갈 수 있는데, 왕복은 어렵죠 지금. <laughs> 그러다 보니까 가면은 충전을 해야 됩니다. 주행거리를 늘려야 되고, 자, 그러면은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 시간이 어때요? 지금 초고속 충전기가 우리나라보다는 외국 쪽으로 많이 뻗어나가고 있죠. 초고속 충전기 하면 그래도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충전 시간 같은 경우도 좀 줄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주행 거리와 충전 시간 쪽에 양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극재가 실리콘 음극재다. 기존에는 흑연 음극재를 사용했는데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충전 시간이 단축된다. 그래서 테슬라를 비롯한 글로벌 전기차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모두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음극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4대 소재라고 말씀드렸죠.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요 소재 4개 중에 음극재 쪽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SK머티리얼즈가 성장성을 뭐 충분히 갖고 있는데, 원래 이 기업이 SK 기업이 아닙니다. 원래는 2015년까지는 OCI 그룹에 있었습니다. OCI 머티리얼즈였는데 SK가 지분 49.1%를 5천억도 안 되는 4,815억에 인수를 해서 알짜 자회사로 확장을 시킨 겁니다. 물론 그냥 큰 건 아니고 투자도 많이 했습니다. SK트리캠이나 뭐 SK 쇼와덴코 같은 6개의 이제 회사, 굵직한 자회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분 투자나 M&A 쪽으로 활발하게 투자를 해서 기업을 잘 성장시켰다. 지제는 SK그룹의 가장 뭐 핵심 기업 중 하나로 이제 발돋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SK머티리얼즈에 종속돼 있는 6개 회사도 SK에 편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SK머티리얼즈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지배구조 개편 쪽으로 이제 거의 마무리 가닥을 잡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SK 자체만 보면은 자, 올해 초 첨단 소재나 이런 핵심 산업 쪽으로 해서 45조 투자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이 SK머티리얼즈에 계속 이제 투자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주회사가 사업 다각화, 수익성 측면에서 사업을 다각화한다는 측면에서 해석하면은 뭐 괜찮은 방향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대신 SK머티리얼즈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최근 1년 동안 시총이 4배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 성장한다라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 추가적으로 성장하는 거 적어도 4배 이상 올라왔는데 1년 동안 그 전에 합병을 했으면 좀 더 긍정적이었을 텐데 SK머티리얼즈의 가치가 워낙 올라와 있죠. 그래서 굳이 지금 합병을 해야 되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최태원 일가 회장 지분이 SK머티리얼즈의 이제 지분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 30% 미만 정도예요. 적은 편이라서. 그런데 이 부분은 이 지배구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SK가 49%를 갖고 있고 최태원 일가는 이제 30% 미만이다라는 거. 그래서 합병 자체만 놓고 보면은 1차적으로 보면은 지배구조 차원에서는 약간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의견도 일부 존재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도 알고 계시고요. 대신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하죠. SK에서 지금 제일 시총이 높은 기업이 뭡니까? SK 하이닉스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에 이어서 시가총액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SK에서 자회사, 이제 SK텔레콤, SK텔레콤의 자회사니까 손자회사가 되죠. 이렇게 손자회사들은 뭔가 그 투자를 하거나 지분을 인수하거나 할 때 100%를 인수를 해야 됩니다. 비효율적이죠. 일부만 인수해서 보시면 여기 49%, 45% 일부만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있죠. SK텔레콤도 30%, SK텔레콤 하이닉스 20% 이런 식으로 일부를 가지고 있죠. 3분의 1 정도 가지고 있고 30, 40%. 물론 우호 지분도 있지만요. 이렇게 가지고 갈 수가 있는데 100%를 인수해야 된다? 비효율적이죠. 그러다 보니 SK텔레콤을 나눠서 지주사랑 나눠서 SK스퀘어와 SK텔레콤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하이닉스를 SK스퀘어라는 중간 지주사 안쪽으로 넣어놓고 하이닉스에서 투자하면 어떻게 된다?
100%를 인수해야 된다. 그러면은 중간지주사 만들어서 SK스퀘어가 투자하면 될 거 아닙니까? 라는 의견으로 SK스퀘어를 만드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이름이 확정이 된 거죠. SK스퀘어로. 그래서 이 SK그룹의 지배구조는 이렇게 살짝 개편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럼 추후에 어떻게 될 것이냐. 추후에는 SK그룹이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종 목적은 SK하이닉스를 SK의 자회사로 두는 거 아니겠느냐. 그럼 SK가 SK 스퀘어와 뭐한다? 합병을 한다. 이 둘이 합병을 하면은 하이닉스가 SK 바로 자회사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따로 떨어져 나가는 거죠. 이렇게 계열 분리하는 거예요. SK텔레콤과 하이닉스를 분리하고 SK로 편입한다. 이 계획일 거라고 대부분이 이렇게 여러분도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은 아니라고 부인을 하고 있는데 뭐 당장은 못하겠죠. 당장은 이제 SK스퀘어로 투자한다라고 했으니까 투자하는 모습은 보여줘야겠죠. 그리고 대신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는 추후엔 합병되지 않겠느냐라는 정도, 이게 뭐 정설이 아니겠느냐라고 다들 이제 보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SK스퀘어가 투자를 계속해요. 그리고 하이닉스가 장사를 계속 잘해가지고 반도체 뭐 슈퍼사이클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좀 노이즈는 있지만 앞으로 이렇게 살짝 꺾였다 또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 아닙니까? 만약에 이번에 정말로 꺾인다고 해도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게 다시 올라가는데 미래 산업의 반도체는 계속 고용량 그리고 고효율이 확대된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이제 메모리뿐만 아니라 이제 파운드리 쪽도 역량을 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하이닉스가 점점 더 이제 뭐 긍정적으로 핵심으로 발돋움한다라는 거는 편하게 느끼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SK의 이 기업 가치를, SK 가치를 높여놔야 되는 거예요. 왜? SK 스퀘어는 어떻게 된다? 계속 투자를 통해서 올라갈 거니까. 그래야지 나중에 합병할 때 좀 유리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 SK 머티리얼즈도 지금 보니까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지금 SK 스퀘어 있고 할 때 이렇게 이 지배구조 개편 이슈가 있을 때 그냥 아예 그냥 한 번에 이 구간에서 처리를 하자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너무 부정적이라거나 긍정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자, SK머티리얼즈가 이제 굉장히 뭐 좋은 효과를 발휘하고 알짜 자회사고 사업을 잘하고 미래 성장을 갖추고 있다라는 건 확인이 되셨으니까, 그러면은 SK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순수하게 1차원적으로 보면은 사업 다각화 측면에서는 SK는 좋은 거예요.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비용적인 측면은 좀 들어가겠지만 일단은 좋은 개념으로 보시고 사업 다각화 된다라고 하면은 SK의 이제 자회사의 실적이 연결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바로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쭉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합병한 다음에 이렇게 바로 이제 지분을 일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100% 자회사로 두면은 이제 SK에서는 좀 더 긍정적이 될 수 있다. 단기적인 비용은 들어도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이평선 모아놓고 올라가려다가 실패하고 내려왔는데 이 구간에서 반등 정도는 모색할 겁니다. 그래서 이 27만 원에서 28만 원 사이 구간을 회복 시도는 나올 거고, 회복된다라고 하면 추가 상승 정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 SK 머티리얼즈의 성장성을 SK 지주사에 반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확대 해석한다라고 하면은 SK는 당분간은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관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잘 체크해 보시고, 최근에 시장이 좀 어렵게 흘러가는데 이런 이슈들 잘 모아놓으시면은 추후에 이제 시장이 아예 무너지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흔들림이 좀 강하게 나온 거다라고 하면은 반등 구간 나올 겁니다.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저점 확인하시고, 예를 들면 저점 확인하는 거 기존에도 말씀드렸듯이 L자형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중 바닥에서 혹은 뭐 역헤드앤숄더든 이런 뭐 삼중 바닥 혹은 뭐 이렇게 L자형을 가면서 다중 바닥이 나오던 바닥을 만들고 올라갈 때 이렇게 기업 개념이 좋아지는, 성장성이 좋아지는 기업들을 여러분도 한번 살펴볼 수 있다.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지주사에 대해서는 가을 정도에 보는 게 보통 이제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많이 보죠. SK 지주사에 대해서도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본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꽤 괜찮은 방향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개념으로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놓으시면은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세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